우리는 흔히 중세 유럽에서 왕이 모든 걸 지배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건 착각입니다. 진짜 권력자는 왕이 아니라 땅을 가진 자, 바로 영주였습니다. 유럽을 움직인 건 왕의 명령이 아니라 칼을 들고 땅을 나눠 가진 자들이었죠. 서기 476년 서로마 제국이 무너진 후 유럽은 수백 년 동안 전쟁과 약탈, 무정부 상태에 빠졌습니다. 왕조가 생겨나기도 전에 사람들은 목숨을 지키기 위해 칼을 든 자들에게 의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혼란 속에서 생겨난 것이 바로 봉건제도입니다. 왕은 넓은 땅을 다스릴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충성을 맹세한 귀족들에게 땅을 나누어 주고 대신 군사와 세금, 충성을 받는 방식으로 권력을 나눴죠. 이 관계는 단순한 은혜가 아니었습니다. 서약과 계약, 그것이 봉건 사회의 핵심입니다. 왕은 대공에게, 대공은 백작에게, 백작은 기사에게, 그리고 기사 아래엔 땅을 일구는 농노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농노는 자유인이 아니었습니다. 도망칠 수도 땅을 떠날 수도 결혼조차 마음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일군 땅의 주인이 아니었고 수확의 절반 이상을 세금과 의무노동으로 바쳐야 했습니다. 농노들은 봄에는 영주의 밭을 갈고 여름에는 수확을 도왔으며 가을에는 자신의 땅이 아닌 영주 창고에 곡식을 바쳐야 했습니다. 종교적 의무까지 더해져 교회에도 십일조를 냈고 결국 자신과 가족을 위한 곡식은 10중 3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무기를 들 수도 없었습니다. 무력은 오직 기사와 귀족의 전유물이었기 때문입니다. 중세는 이렇게 칼을 든 자와 쟁기를 든 자의 계약과 복종으로 이어진 시대였습니다. 중세 봉건 사회는 흔히 피라미드 구조로 설명됩니다. 왕은 가장 꼭대기, 그 아래로 대공, 백작, 기사, 그리고 맨 아래에 농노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이보다 훨씬 복잡하고 때로는 매우 불합리했습니다. 먼저 왕은 형식적인 최고 권위자였지만 실제로는 각 지역의 영주가 마음대로 군사와 세금을 걷는 이름뿐인 군주에 불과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12세기 프랑스 왕은 파리 일대만 직접 통치했고 나머지 땅은 대공과 백작들이 사실상 독립국처럼 다스렸습니다. 영주는 자신의 영지에서 법을 만들고 세금과 재판, 징병까지 직접 통제했습니다. 농노가 소를 도둑맞아도 판결은 영주가 직접 내렸고 심지어 판결 대상이 자기 자신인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 아래 계층인 기사들은 영주로부터 땅을 받고 전쟁이 나면 반드시 출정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 계약도 일방적이었습니다. 기사는 군복무 외에도 영주의 결혼식이나 기사 서임식에 돈을 내야 했고 자신의 성을 지키는 데에도 영주의 허락이 필요했죠. 이런 계층 간 계약은 서로의 권리와 의무가 명확한 듯 보이지만 힘이 있는 자가 언제든 뒤집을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 농노는 영주의 보호 아래 있다고 하지만 현실은 보호보다 착취에 가까웠습니다.
폭우로 작물을 잃어도 전쟁으로 가축을 잃어도 농노는 세금과 부역을 빠짐없이 바쳐야 했습니다. 게다가 법적으로는 자유인이 아닌 속인으로 땅과 함께 사고 팔리는 토지 부속물처럼 취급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구조를 바꿀 수 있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권력은 칼을 가진 사람들의 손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봉건제의 이면, 질서라는 이름 아래 묵인된 불평등의 구조였습니다. 봉건제 사회의 가장 아래에 있던 이들, 바로 농노였습니다. 법적으로는 노예가 아니었지만 그들의 삶은 자유롭지 않았습니다. 농노는 자신이 일구는 땅을 소유할 수 없었고 그 땅은 언제나 영주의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그들의 몸도 땅에 묶여 있었죠. 다른 마을로 옮기려면 영주의 허락이 필요했고 그 허락은 거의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수확의 절반 가까이를 세금과 공납, 십일조로 바쳐야 했고 그 외에도 부역이라 불리는 강제노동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영주의 밭을 대신 갈고 수확철엔 그의 곡식을 베어야 했으며 심지어 성을 수리하거나 전쟁 준비를 도와야 할 때도 있었습니다. 가축을 팔려면 통행세, 결혼하려면 혼인세, 죽어도 사망세를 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고단한 삶 속에서도 농노들은 나름의 질서를 만들며 살아갔습니다. 마을은 하나의 작은 우주처럼 운영됐습니다. 교회는 중심이었고 종소리에 맞춰 하루를 시작했고 모두가 함께 경작지로 나아갔습니다. 아이들은 땅을 일구며 자라고 노인은 벤치 대신 들판을 지켰습니다. 축제 때엔 모두가 광장에 모여 짧은 휴식 속에서 노래하고 술을 마셨습니다. 비록 문맹이었지만 마을의 기록은 성직자가 남겼고 그는 아이들의 이름을 기억하고 죽은 자의 영혼을 기도 속에 남겼습니다. 농노의 삶은 고되고 가혹했지만 서로가 서로를 지탱하는 공동체 안에 연대가 있었기에 그들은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연대는 복종과 침묵 위에 세워진 것이었습니다. 칼은 들 수 없었고 꿈은 꿀 수 없었습니다. 농노는 태어난 그 땅에서 일하고 그 땅에 묻히는 것밖엔 다른 삶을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오랫동안 유럽 사회를 지탱해온 봉건제도, 하지만 그 질서는 14세기 서서히 균열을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가장 결정적인 계기는 1347년부터 유럽을 덮친 흑사병, 즉 페스트였습니다. 쥐에 붙은 벼룩을 통해 퍼진 이 병은 불과 몇 년 만에 유럽 인구의 3분의 1, 최대 2천만 명 이상을 죽음으로 몰아넣었죠. 사람이 줄자 땅은 남고 노동력은 부족해졌습니다. 이제 농노는 예전처럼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많은 영주들은 일손이 달린 나머지 농노들에게 더 나은 조건을 제시해야 했고 농노는 더 나은 영지를 찾아 도망치거나 자유임금 노동자로 전환되기 시작했습니다. 1351년 잉글랜드 왕국은 이를 막기 위해 노동자법을 제정해 임금 인상을 금지했지만 현실에서는 오히려 더 많은 농노들이 땅을 떠나 도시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변화, 바로 도시의 성장과 상업의 부활입니다. 12세기부터 유럽 곳곳에는 상인과 장인이 모여 시장과 길들을 중심으로 한 도시 공동체가 생겨났고 흑사병 이후 이 흐름은 더 가속화됐습니다. 프랑스의 루앙, 독일의 뉘른베르크, 이탈리아의 피렌체 같은 도시는 자체적인 세금, 법률, 방위 체계를 갖춘 자치 도시로 발전하며 봉건 영주의 권한에서 점점 벗어나기 시작했죠. 그리고 세 번째, 왕권의 부활, 즉 중앙 집권의 시작입니다. 프랑스의 필리프 4세, 잉글랜드의 에드워드 1세는 더 이상 영주에게 의존하지 않고 직접 세금을 거두고 직속 관료와 군대를 조직하며 왕국을 통합해 나갑니다. 특히 프랑스는 백년 전쟁을 계기로 전국적인 징세 체계와 상비군 제도를 발전시켰고 이는 봉건 귀족의 무장 권한을 약화시키는 결정타가 됩니다. 결국 봉건제는 흑사병이 만든 인구 충격, 도시가 만든 경제 변화, 왕이 만들어낸 권력 집중 앞에서 천천히 해체되기 시작합니다. 땅을 빌려주는 권력은 힘을 잃고 대신 돈과 법과 군대를 가진 자가 새로운 유럽을 이끌게 되었죠. 봉건제는 무너졌지만 그 시대를 지탱하던 질서와 구조는 오랫동안 유럽 사회에 흔적을 남겼습니다. 땅으로 맺어진 계약, 충성으로 쌓은 관계, 피라미드처럼 쌓여있던 권력, 그 모든 것이 역사의 한 시기를 지배했지만 결국 시대의 변화 앞에서 서서히 무너져갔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중세와는 다른 세상에 살고 있지만 그 시절 사람들의 삶과 선택은 지금의 세상을 돌아보는 또 하나의 거울이 되어줍니다. 한 칼, 한 조약, 한 밭이 어떻게 유럽의 역사를 움직였는지 우리는 이제 조금 더 선명하게 알게 되었죠. 중세를 지나 근대로 나아간 유럽, 그 이야기의 한복판엔 바로 봉건제가 있었습니다. 역사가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깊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